국제축구연맹 FIFA가 운영하는 museum 축구 박물관을 소개합니다. 스위스 취리히를 여행하시는 분들은 특히 어린이들과 같이 여행하시는 분들은 꼭 들려볼 만한 곳입니다. 취리히 중앙역에서 트램으로 한 7분 소요되는 거리에 있고요. 트램으로 5번, 6번, 7번 타면 도착 주위에 앵계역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FIFA World Museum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월요일도 개장하고 요금은 성인 24 스위스 프랑, 6세까지는 어린이는 무료고요. 7세부터 15세까지는 14 스위스 프랑이 되겠습니다. 스위스 Travel Pass 소지자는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그 콘텐츠들이 있는데 팝업 스토어 형식의 그 공간이 있었는데요. 제가 갔을 때는 10월 달에 그때는 러시아 월드컵 참가국들에 대한 그런 의류, 장비 등을 전시를 했고요. 1층 로비에는 이렇게 세계 각국의 국가대표팀 유니폼을 전시를 또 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 사진은 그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이고요. 그 평일인데도 많은 어린이들이 입장을 했고요. 그 박물관은 축구의 역사에 관한 여러 소장 자료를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축구에 관심인들, 축구의 역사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한테는 매우 도움이 될 만한 장소이고요. 특히 또 축구 월드컵을 안 볼 수는 없죠. 전시를 해놨는데 보면은 이미테이션이겠죠. 예, 복제품이 되겠죠. 그래서 그러나 거의 뭐 실물과 마찬가지니까 보게 됐고요. 특히 또 어린이들을 위한 공간, 그런 콘텐츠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이 축구와 관련된, 월드컵과 관련된 뭐 그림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또 전시를 하고 있고요. 아무쪼록 어린이들을 위한 공간, 그런 배려가 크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갔을 때는 또 그 축구와 관련된 이러한 그 그림, 아트라고 할까? 캐리커처들을 또 따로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국가대표 유니폼 같이 전시해놨던 그런 팝업 스토어 그 공간에다가 같이 전시를 해놨고요. 보시면 러시아 월드컵에 출전했던 각국 대표팀의 유니폼 또는 이런 뭐 축구화 같은 경우, 자, 나이키, 아디다스 축구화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아디다스 축구공 볼이 보이고, 크로아티아, 이번 러시아 월드컵 결승전까지 진출했던 돌풍을 일으켰던 크로아티아 유니폼도 보이고요. 저기 우승국 프랑스 대표팀의 유니폼도 보입니다. 독일, 스페인 유니폼도 보이네요. 제가 촬영한 사진이라든가 영상은 많지만 또 모든 걸 보여드리면 직접 또 가보지 않으실 것 같아서 제가 갖고 있는 영상 사진 중에서 몇 가지만 지금 추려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장이 그 밴드도 보이죠. 그리고 또 지하에는 이렇게 축구 홍보 영상을 파노라마로 볼 수 있는 이런 조그만 소극장 규모의 이런 또 시설도 있고요. 가족 단위들이 많이 모였는데, 오셨는데, 이렇게 아이들이 직접 IT 기술을 접목해서 해놓은 어떤 이런 체험, 놀이, 그런 기계를 많이 전시를 해놨었습니다.
이야, 잘하는데? 잘한다, 야.
전시하고 또 이렇게 아이들이 직접 해볼 수 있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재밌는 거는 이렇게 화장실의 변기도 이렇게 축구와 관련돼서 이렇게 해놨다는 거 참 인상이 깊었습니다. 예, 스위스 취리히에 있는 FIFA Museum 소개했습니다.